어벙벙사자의 골프규칙 퀴즈. 퍼팅 그린에서 자신의 볼에 마크한 후 그 볼 마커를 그대로 둔 채로 퍼트하면 플레이어는 1벌타를 받는다. 맞습니다. 퍼팅 그린에 정지한 볼을 집어 올리기 위해 마크할 때 볼 앞에 마크하는 것은 규칙에서 허용되지 않는다. 틀린 말이죠. 플레이어의 볼을 집어 올릴 수 있는 사람은 플레이어와 플레이어의 캐디뿐이다. 틀렸습니다. 갤러리가 실수로 플레이어의 볼을 집어 올린 경우 그 갤러리도 원래 지점에 replace하는 것이 허용된다. 맞는 말입니다. 플레이어의 볼이 퍼팅 그린에 정지한 경우 플레이어의 캐디도 언제나 그 볼을 집어 올려 닫고 다시 replace 할 수 있다. 맞습니다.